자전거보다는 역시 그렇지. 네, 제 모습이 궁금하실 텐데, 네, 저 여기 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예, 개통된 건 좋지만 역시나 배차 간격은 밤에는 좀 깁니다. 너무 길어. 네, 이렇게 미사역으로 오시면은 아름다운 그 미사에 있는 러닝하기 좋은 아주 좋은 아파트 예쁜 호수 예쁜 미사 호수 공원이 있는 곳입니다. 다 다룰 수 있어요. 무려 출구 10분까지 있네요. 여러분, 안전제일이 가장 최고입니다. 여러분, 뭐든지 조심해야 되겠지요. 네, 사실 여기가 그 종점은 아니고요. 하남 풍산이 종점인 것 같아요. 원래는 상일동이 종점이었는데 더 하남 쪽으로 연장이 돼가지고 아주 멋있는 현상이 발생했죠. 개통됐어요. 최근에 8월 초반에. 예, 미사강변 주변의 미사역입니다. 새로 지었죠? 네, 어딜 가나 생활 속 거리는 둬야 됩니다. 여기 앉으면은 큰일 나겠죠. 옆에는 좀 잘생긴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오른쪽에 앉겠습니다. 오, 아주 멋있는 벽화가 있고요. 벽화까지 있네. 부조한 거네요, 부조. 자, 지금 오늘부로 그 확진자 수가 많이 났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좀 조심하시고, 저도 마스크 열심히 끼고 있으니까 같이 한번 잘 조심해 봅시다. 네, 뭐 여기 조용히 뭐 사람들 별로 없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네요. 자, 아무튼 네, 즉흥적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. 네, 새롭게 개통된 미사역 구간을 한번 함께 보셨습니다. 아디오스.